이왕 쓰는 TT golden swag으로 쓰자. 하요하요. 화분 사서 심는 거요? 화분 사서 심는 거랑 관리해주는 게 다르잖아. 직접 노력을 하냐 편하게 해주냐 그 차이인데 편한 게 좋지. 어이씨, 못 들어가는 거잖아. 안 들어가는 거야. 저거 어디 숨겨놨다가 내가 나중에 주워 먹자. 살아서. 꼭 살아서 주워 먹자. 살아서 돌아올게. 치료템. 자, 이제 됐어요. 이제 로그작 시작. 권총으로 하는 로그작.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그 결과는 깨박 찬스. 뭐 먹어요? 너도 내가 꼭 돌아와서 찾아줄게. 너도 기다려. 물. 넌 배부르니까 거기서 기다려. 저거 깨박 보면 얘한테 어그로가 살짝 끌리거든요. 그러니까. 오, 이번엔 헬멧 안 썼어. 나이스. 컷! 헬멧이 안 썼으면 한 방이지. 자, 없어. 자, 이제 로그들 하나씩 처리하러 갑시다. 제발 헬멧. 제발 헬멧을 안 쓰고 있기를 기도했는데, 어쨌든 살았어. 기도를 했는데 기도가 먹힌 걸까?
Shut up! Shut the fuck up!
호잉.
다시 돌아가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호잉,
Scav spotted.
호잉, 돌아가 주세요.
I see a bandit.
오, 다른 사람이다.
We got a bandit. We got locals. Scav over there.
Nice! 지뢰 밟았어. 한 번만 더 밟아라.
Scav ahead.
좋았어, 돌아가. 철밤 소리, 그렇지. 한 명은 지뢰 밟았고. 아씨, 저 자식 아직도 살아있어? 아우, 정말.
Scav spotted.
6발. 오, 저 자식 올라갔어. 그렇지, 유탄 보드 쏴. 선생님, 얘가 올라가는데 내비 두세요, 왜. 죽였어. 기관총 다시 잡으셨어요? 아니네? Nice! 좋았어! 다 죽였어! 권총으로! All kill! 좋았어, 백사! 좋았어! Nice! 이번에 정말 성공할 수 있어. 여러분들 요장을 믿어달라고요. 이번에는 꼭 성공할 거야. 야, 이거 왜 후레쉬 안 꺼지냐? 어, 됐다. 버그였나 보네.
자, 150m 맞추고 톡, 톡 잡았고 이제 요 안에 들어가기 전에 기다려! 내 친구들! 내가 다시 돌아온다고 했지! 가방 있니? 가방 없으니까 일단 너만이라도 일단 벌집은 기다려. 아직 때가 아니야. 좀 더 후일을 도모하자. 아, 이런 거 보고 있을 때가 아닌데. 집 뒤에서 누가 올 수도 있는데. 지금 방금도 이상한 소리 들었고. 이런 짜잘이들 파밍할 때가 아닌데. 아, 그렇게 하는 포기하자.
Charlie.
오! 어이씨, 너무 가까운데? Nice. 자, 150m. 톡. 이제 여기 로고 있는지 체크하고. 요양 신중하게. 그냥 PMC 없다고 생각하고 해. 갑바 입었니? 아씨, 갑바 없네. 완전 신중하게. 너 갑바 없어. 호잉. 자, 들어가. 일단 천천히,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지 마. Nice! All 컷.
좋았어. 거의 다 왔어. 가방 있는지 체크부터 해. 다 왔어, 다 왔어. 가방 있는지 체크해. 왜 아무도 없니? 아, 여기 있다. 오, 탁택. 일단 가방도 있고 탁택도 있고 얘 너로청에 있고. 아, 탁택 내고도 내가 너무 다 깎아버렸네. 괜찮아. 침착해. 이거 피에스타인이잖아. 버리고. 벌집아. 미안해. 거기 들어가긴 너무 무서워. <laughs> 이걸 다시 처음부터 할 거 생각하면 무서워. 아, 벌집. 아, 벌집을 좀 들고 나오기 쉬운 데다 놔두던가. 개빡센 곳에 놔두고 와가지고. 저길 어떻게 다시 들어가냐고. 오잉. 여기였나? 어씨, 좀 집중해서 버리지. 너무 대충 버렸어. 아, 저기구나. 아, 여기 있다. 자, 이제 해냈어. 자, 이제 로그. 죽어, 임마. 오, 탁택. 오, 오, 오. 이걸 안 먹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탁택 두 개를 들 수가 없는 게 아쉽네. 잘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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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벌집이가 준 선물이라고? 그렇네. 이제 탈출만 하면 드디어 성공이야. 돌아가면 꼭 그녀에게 청혼할 거야.
Слушай.
<laughs> 이것은 바로 호잉 골든 티티. <laughs> 이것은 바로 골든 티티. 골든 티티로 떡상하기 성공! 좋았다. 골든 티티 한 자루로 떡상을 해버렸다. 티티 골드 PMC까지 잡아버렸죠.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